대도님, 윰댕님 안 씻은 것 같아도 말 걸고 싶으면
말 걸어도 돼요. 괜찮습니다. 그 대신 이제 좀 미리 말씀 주셔야 돼요. 이게 오늘도 있었던 일인데, 오늘 이거 붕어빵 사러 갔었을 때 있었던 일인데 늘 그렇거든요. 딱 들어갔어. 들어가면 딱 눈에 보여요. 갑자기 종업원분이 나를 딱 보고 화들짝 놀라면서 옆에 사람한테 뭐라고 촉촉 막 이래.
뭔가 눈빛이
그러면 내가 아, 뭔가 나를 아는 사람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딱 들거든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내가 먼저 말할 수 없잖아. 안녕하세요, 대도서관입니다. <laughs> 이렇게 이럴 수 없잖아. 그래서
그래 내가 대도서관이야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맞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도서관 이럴 수는 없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나도 이렇게 가만히 있단 말이에요. 뻘쭘해.
뻘쭘 뻘쭘.
되게 뻘쭘해요. 차라리 아는 사람이라고, 아, 대도님 맞으시죠? 이러시면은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텐데 말하지도 않아. 그분 입장에서는 말도 안 하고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계속 있어.
아무튼 뻘쭘해. 그냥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그리고 이제 뭔가 식당에서 밥 먹고 있다가 탁 보면 갑자기 눈이 마주쳐. <laughs> 아, 그래. 아, 그래서 그러면은 되게 더 뻘쭘하기 때문에 차라리 아는 체,
눈 마주쳤는데 그럴 때 이제 막 약간 서양 스타일로 응크 이런 식으로
이 냉면 먹을 때도 그랬잖아. 냉면 먹는데 자꾸 저 직원분이 자꾸 우리를 이렇게 쳐다봐. 근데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저희도 난감해가지고, 네, 차라리 아는 척 해주시면 저희가 좀 더 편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연예인이 아니니까 연예인분들이야 지나갈 때 다 알아보지만 우리는 저 사람이 아는지 모르는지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좀 먼저 아는 척하기가 좀 애매하죠. 네.
수시로 만들죠.
아, 수신호 <laughs> 우리 옛날에 있었어. 우리 학교.
어떻게 해요?
나한테 와서 삥뽕땅 뽀로로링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서로 암호야. 내가 그러면 이제 띵똥띵똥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서로 <laughs> 이제 아 이게 서로 이제 아 지나가다 갑자기 대도소관님 이래봐봐.
아 뭐야 그게.
그러면 되게 부끄럽잖아 저분 입장에서.
그게 더 부끄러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왜 아니 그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자는 거지.
그게 더 부끄러울 것 같은데?
아, 왠지 닉네임으로 서로 불리면 좀 부끄럽잖아. 윰댕님 이래봐봐. <laughs> 멀리서 봐. 윰댕님 이러면 윰댕? 윰댕이 뭐야? 막 이럴 수 있잖아. 그나마 우리 닉네임이 어둠의 다크나이트가 아닌 게 다행이지. <laughs> BJ 어둠의 다크나이트님 막 이래봐봐. 거기 막 코엑스 있는데 사람 많은 데서 부끄러울 수 있죠. 닉네임 BJ 시작하시는 분들 닉네임 잘 정하세요. 애매한 거 정했다가 그거 <laughs> 곤란해져요.
곤란해 진짜.
네.
아, 내가 진짜 옛날에 잉잉이기를 잠깐 사용할 때 잉잉이기 말고 멀쩡한 걸 했었어야 돼.
그때 내가 야, 그래도 잉잉이기보단 낫지 지금이. BJ 잉잉이기 BJ <laughs> 잉잉이기 오! BJ 잉잉이기 이거 얼마나 부끄럽니. 뒤에 주변에 지나가다 사람들이 막 뭐?
맙소사.
뭐? 네. <laughs> 야, 너무 부끄럽잖아.
하지 마. 나 방금 소름 돋았어.
맞아. 그러니까 그나마 윰댕으로 다시 바꾼 게 다행인 줄 알아.
아, 너무 소름 돋았어요.
그러니까 맞아.
잉잉님 이러면은 아니 그때는 그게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귀척하는 느낌이라서 나중에 이름 못 썼죠.
응. 그래.
그래서 저는 대도서관님 아이디도 너무 부러워요.
응.
딱 읽으면 대도서관 발음도 딱 들어오고.
아니야, 그래도 어른들은 한번 꼭 다시 물어보셔.
대도서관?
대도서관? 이렇게 해서. 근데 이제 이 업계, 이 IT 쪽 아시는 분들은 그래도 내 이름을 많이 들어보셔서 그래도 은근히 많이 아셔서
내 이름 너무 어려워. 쉬운 거 하고 싶다.
음. 그러니까.